주님 말씀, 사랑하는 종에게 내가 하는 말에 무조건 순종할 수 있겠느냐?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순종할 수 있겠느냐? 그곳이 길거리이든 많은 관중 앞이든 내 말에 순종하겠느냐? 내 말이 어떤 말이든 순종할 수 있겠느냐? 그렇다면 되는 것이다. 너희가 무엇이든 순종할 수 있다면 된 것이다. 생명도 내놓을 수 있다면 되는 것이다. 휴거조건이 아무리 까다롭다 하여도 정말 딱 나를 진실로 사랑하면 다 할 수 있는 것들이다. 나를 사랑하는 것은 어려울 수도 쉬울 수도 있다. 그건 너희의 선택이다. 너희가 가는 길의 결정에 따라 달려있다. 너희는 그런 믿음을 가져라. 아브라함같이 내가 어떤 말을 해도 순종할 수 있는, 그 당장 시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말이다. 아멘.